알로라 포켓몬 카드 게임 대표 크리에이터 민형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카드 게임 대표 크리에이터의 네 번째 미션을 수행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미션의 내용을 함께 확인해보면, 투 대표 크리에이터 민형님 안녕하세요. 포켓몬 코리아입니다. 네 번째 미션이 도착했습니다. 미션 넘버 사, 강화확장팩 이브이 히어로즈에서 나온 카드가 들어간 멋진 덱을 소개해주세요. 강화확장팩 이브이 히어로즈에서 나오는 카드로 멋진 덱을 만들고 소개해주세요. 포켓몬 코리아 드림. 강화확장팩 이브이 히어로즈에 나오는 카드로 멋진 덱을 만들어 소개하는 미션이라, 음... 이미 이브이 히어로즈에 수록된 네 장의 브이맥스 카드 같은 경우에는 김포코님과 함께 덱 강의 영상을 진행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V카드가 아닌 카드로 이전에 있던 덱을 강화시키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백솜모카 카드인데요. 특성 손배달로 자신의 덱에 있는 기본 에너지를 두 장 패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을 지닌 백솜모카를 불구슬 서커스 기술을 지닌 두파팡과 함께 사용해보고자 하는데요. 과연 어떤 덱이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파팡 백솜모카 덱 레시피입니다. 영상 하단의 덱 코드는 포켓몬 카드게임 공식 홈페이지에 덱 레시피 카테고리를 클릭하신 후 덱 조약이란의 코드를 입력함으로써 더 자세한 이미지와 카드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덱의 main attacker 두파팡은 불구슬 서커스라는 기술을 불꽃 에너지 세 개 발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패에서 불꽃 에너지를 원하는 만큼 trash하고 그 장수 곱하기 오십 데미지를 줄 수 있는데요. 데미지의 상한이 정해져 있지 않은 만큼 브이맥스 포켓몬을 일타낼 수도 있는 아주 강력한 카드입니다. 물론 그 강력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패에 많은 불꽃 에너지를 잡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를 위해 투입된 것이 이번 이브이 히어로즈에 수록된 손배달 특성을 지닌 백솜모카입니다. 특성 손배달은 자신의 차례 한번 덱에서 기본 에너지를 두 장까지 패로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덱에 투입된 백솜모카 세 장을 모두 필드에 내는 것에 성공했다면 여섯 장의 기본 불꽃 에너지를 가져와 삼백 데미지를 낼 수 있겠네요. 이런 백솜모카가 regulation 아웃된 부싯돌의 성능을 대체함으로써 쇠퇴의 길을 걷던 두파팡을 다시 끌어올려줄 수 있었네요. 거기에 방금 말씀드린 백솜모카 삼 셋에 스타디움으로 거대한 화덕까지 세팅할 수 있다면 패 한 장을 trash하고 불꽃 에너지 두 장을 패에 추가하여 총 여덟 장으로 사백 데미지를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불구슬 서커스 사용을 위해 trash된 기본 불꽃 에너지들을 다시 활용하기 위한 수단으로 trash에서 기본 에너지 두 장을 패로 가져올 수 있는 에너지 회수와 trash에서 기본 에너지를 다섯 장까지 덱으로 되돌릴 수 있는 에너지 리사이클이 있습니다. 이 두 장을 놓고 보았을 때 덱에서 에너지를 서치하는 특성 손배달이 있기 때문에 에너지 회수보다는 에너지 리사이클이 이 덱에서 더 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에너지 리사이클을 투입하였습니다. 그리고 두파팡이 메인인 일 점 덱인 만큼 마리나 리셋 스탬프에 의해 플레이가 방해받기 쉬워 패순환 및 견제 대비 카드로 치라치노와 춤추새 지엑스를 투입하였는데요. 치라치노의 특성 주변머리는 패 한 장을 trash하고 카드를 두 장을 뽑을 수 있기 때문에 매턴 다량의 draw를 볼 수 있고, 최근 환경에 비교적 에이치피가 낮은 두파팡이 attacker이기 때문에 prize 교환이 활발히 일어날 것을 대비하여 상대의 이전 차례 자신의 포켓몬이 기절했다면 덱에서 세 장을 뽑을 수 있는 춤추새 지엑스 또한 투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덱의 기동카드라 할 수 있는 서포트 용접공입니다. 자신의 포켓몬에게 불꽃 에너지를 두 장 붙여주며 덱을 세 장 뽑을 수 있는 카드로, 이 덕분에 두파팡을 비롯한 레시라무 리자몽 지엑스, 으구지 V를 attacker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레시라무 리자몽 지엑스는 빠르게 에너지를 충전한 뒤 큰 데미지를 낼 수 있고, 으구지 V는 스피슛을 이용해서 벤치에도 백육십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덱에 투입되어 있는 데드넷 지엑스를 일 타 컷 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덱을 구성하는 카드들은 어떤 제품에서 획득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메인 카드 두파팡과 용접공을 비롯한 카드들을 더블 블레이즈에서 획득할 수 있네요. 이브이 히어로즈에서 백솜모카를 get할 수 있으며 샤이니스타 V의 꼬모카와 치라치노 라인을 포함한 다양한 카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태그올스타즈에서 남아있는 카드의 대부분을 획득할 수 있으며 남은 춤추새 지엑스는 얼터제네시스, 레벨볼과 에너지 리사이클은 영역마스터에서 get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대전 영상을 통해 두파팡 백솜모카 덱의 플레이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좌측이 인텔리레온VMAX, 우측이 두파팡 백솜모카 덱입니다. 인텔리레온VMAX 덱 측에서 첫 일곱 장의 기본 포켓몬이 나오지 않아 두파팡 덱에 멀리건 한 장을 받고 게임을 시작하네요. 양측 스타트 포켓몬은 인텔리레온 V와 꼬모카입니다. 두파팡 덱 측에서 먼저 퀵볼을 사용하네요. 패에 있는 카드 한 장을 trash하고 자신의 덱에 있는 기본 포켓몬을 패에 추가할 수 있어 두파팡을 패에 추가합니다. 이어서 레벨볼은 에이치피 구십 이하의 포켓몬을 덱에서 패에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치라미를 패에 추가하네요. 서치한 카드들을 모두 벤치에 내려놓고 벤치에 있는 두파팡에게 기본 불꽃 에너지를 붙여주고 선공 첫 차례에는 서포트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추가 카드 사용 없이 차례를 종료합니다. 인텔리레온VMAX 덱 차례로 넘어가 인텔리레온 V에게 기본 물에너지를 붙여주고 추가로 아이템, 포켓몬 도구, 우락부락 안매를 붙여주네요. 그리고 나서 블루의 탐색을 사용합니다. 블루의 탐색은 필드 특성이 있는 포켓몬이 없어야 사용할 수 있는 카드로 덱에 있는 트랜스 카드 두 장을 패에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블루의 탐색과 가득 찬 양동이를 패에 추가하여 가득 찬 양동이로 다시 기본 물에너지 두 장을 패에 추가하네요. 이어서 아이템 카드 크래시 햄머를 사용합니다. 동전을 던져 앞면에 나오면 상대 필드에 에너지 한 장을 trash할 수 있지만 실패했네요. 인텔리레온 V의 노래 맞히기로 꼬모카에게 사십 데미지를 준 후 차례를 종료합니다.
차례는 두파팡 백솜모카 덱의 차례로 넘어가 배틀필드에 있는 꼬모카를 백솜모카로 진화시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백솜모카의 특성 손배달은 자신의 덱에 있는 기본 에너지를 두 장까지 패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두파팡의 불구슬 서커스와 연계할 기본 불꽃 에너지 두 장을 패 추가하네요. 이번 차례도 레벨볼을 사용해서 에이치피 구십 이하의 치라치노를 패 추가합니다. 벤치에 있는 치라미를 치라치노로 진화시키고 특성 주변머리로 패 한 장을 trash하고 덱 위에서 카드를 두 장 뽑네요. 선공 첫 차례와 달리 이번 차례에는 서포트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용접공을 이용해서 패에 있는 기본 불꽃 에너지 두 장을 두파팡에게 붙여주며 카드를 세 장 드로우합니다. 이번에 드로우한 카드를 포함해 패 기본 불꽃 에너지가 네 장만 있다면 불구슬 서커스 이백 데미지로 상대 인텔리레온 V를 기절시키고 게임을 바로 끝낼 수 있는 상황인데요. 퀵볼을 사용해서 우선 꼬모카를 패에 추가합니다. 패에 추가한 꼬모카를 벤치에 내려두고 기본 불꽃 에너지를 붙여준 뒤에 풍선을 백솜모카에게 붙여주고 후퇴시켜 꼬모카를 배틀필드로 내보내네요. 꼬모카는 무색 에너지 하나로 동료 부르기란 기술을 사용해서 자신의 덱에 있는 기본 포켓몬을 세 장까지 벤치로 내보낼 수 있지만 현재 남은 벤치가 한 칸이기 때문에 그 한 칸을 꼬모카로 채워주네요. 기술을 사용하면 차례가 자동으로 종료되기 때문에 인텔리레온 브이맥스 덱의 차례로 넘어가 이번 차례 역시 블루의 탐색을 이용해서 진화향로 카드와 또 한 장의 카드로 블루의 탐색을 다시 한번 더 패에 추가하네요. 아무래도 블루의 탐색으로 서치를 하는 게 메인이기 때문에 매턴 블루의 탐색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여 매턴 블루의 탐색을 사용할 때 블루의 탐색을 서치하고 있습니다. 진화향로로 서치한 인텔리레온 브이맥스를 배틀필드 위에 있는 인텔리레온 V 위에 진화시키고 기본 물에너지까지 붙여준 뒤에 여기서는 하이드로 스나이프 육십 데미지로 꼬모카를 기절시키고 prize 한 장을 먼저 가져가게 되었네요. 두파팡 백솜모카 덱의 차례로 넘어가 백솜모카의 특성 손배달을 이용해서 덱에 있는 기본 불꽃 에너지를 두 장 패에 추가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치라치노의 특성 주변 머리로 패에 있는 기본 불꽃 에너지를 trash시키고 카드를 두 장 드로우하네요. 늘어난 패와 trash에 있는 카드들을 확인하고 추가로 치라미를 내려놓은 후에 백솜모카로 후퇴시키고 치라미를 배틀필드로 내보내고 차례를 종료하네요. 아무래도 상대 배틀필드에 있는 인텔리레온 브이맥스를 쓰러뜨리기에는 충분한 기본 불꽃 에너지가 모이지 않아 그 불꽃 에너지를 모으기 위해 치라미를 방패로 내세우게 되었네요. 인텔리레온 브이맥스 덱은 블루의 탐색을 이용해서 보스의 지령과 블루의 탐색을 패에 추가하고 다이볼리 백육십 데미지로 치라미를 기절시키고 벤치에 추가 육십 데미지를 줄 수 있지만 뮤에 의해 막혔네요. 배틀필드의 백솜모카 특성 손배달을 이용해서 이번 차례 역시 기본 불꽃 에너지 두 장을 패에 추가합니다. 그리고 나서 주변 머리로 기본 불꽃 에너지를 버리고 카드를 두 장 드로우하네요. 두 장 드로우한 패에서 불꽃 결정을 사용합니다. 자신의 trash에 있는 기본 불꽃 에너지를 세 장 패에 추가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불꽃 결정을 이용해서 trash에서 불꽃 에너지 세 장, 두 번째 불꽃 결정을 이용해서 trash에 남아있던 불꽃 에너지 두 장을 패에 추가합니다. 이때까지의 플레이로 총 여섯 장의 기본 불꽃 에너지를 패에 추가하게 되었는데요. 만약 패 기본 불꽃 에너지가 추가로 한 장만 더 있다면 불구슬 서커스가 삼백오십 데미지를 뿜으며 인텔리레온 브이맥스를 기절시킬 수 있었습니다. 우락부락 매세 효과로 두파팡에게 붙어있던 기본 불꽃 에너지 한 장은 패로 돌아가네요. 인텔리레온 브이맥스 덱 측은 벤치에 있던 인텔리레온 V를 배틀필드로 내보내었습니다. 우선은 인텔리레온 V를 추가적으로 벤치에 내려놓고 스타디움 정상으로 가는 눈길을 내려놓네요. 이로써 서로의 필드에 룰을 가진 포켓몬은 특성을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스의 지령을 사용해서 상대 벤치에 있는 포켓몬과 배틀필드에 있는 포켓몬을 강제로 교체시켜 백솜모카를 끌어내 노려맞추기로 기절시키네요. 현재 prize는 삼 대 삼 동점인 상황에서 배틀필드로는 두파팡이 나갑니다. 두파팡 백솜모카 덱의 차례로 다시 넘어가 덱에서 에너지를 서치할 백솜모카를 벤치에 있는 꽃모카 위에 진화시키네요. 추가로 패에서 아이템 카드 에너지 리사이클을 사용합니다. 자신의 trash에 있는 기본 불꽃 에너지를 다섯 장까지 덱으로 되돌릴 수 있기 때문에 다섯 장을 덱으로 되돌리네요. 덱으로 되돌린 다섯 장 중에서 두 장을 백솜모카의 특성 손배달을 이용해서 패에 추가하고 추가 드로우를 보기 위해 치라치노의 특성 주변머리로 패에 있는 데드넷 지엑스를 trash하고 카드를 두 장 드로우합니다. 벤치에 추가로 두파팡을 내려놓은 뒤에 이전 우락부락 매스로 불꽃 에너지 한 장이 패로 돌아가서 배틀필드에 있는 두파팡에게 다시 기본 불꽃 에너지 한 장을 붙여주네요. 불구슬 서커스로 기본 불꽃 에너지 네 장을 trash하여 이백 데미지로 인텔리레온 V를 기절시켜 남아있는 prize가 한 장이 된 두파팡 백솜모카 덱입니다. 인텔리레온 브이맥스 덱 측에서는 우선 태그콜을 사용해서 자신의 덱에 있는 태그팀 두 장을 패에 추가할 수 있어 마오수령과 난청카틀리아를 패에 추가하네요. 이어서 블루의 탐색을 이용해서 진화향로 카드와 나머지 한 장으로 마티스의 작전을 패에 추가합니다. 현재 prize가 밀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돌아온 차례 마티스의 작전을 이용해서 다량의 전개를 할 것으로 생각되네요. 두파팡 백솜모카 덱의 차례로 넘어와 남아있는 prize는 한 장이지만 상대 필드에 인텔리레온 브이맥스밖에 없어 패 기본 불꽃 에너지 일곱 장을 모아야 인텔리레온 브이맥스를 일 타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스타디움을 거대한 화덕으로 변경시켜 패에 있는 카드 한 장을 trash하고 자신의 덱에 있는 기본 불꽃 에너지를 두 장까지 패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당연 이전 차례 에너지 리사이클로 에너지를 되돌려 두었기 때문에 기본 불꽃 에너지를 두 장 패에 추가하고 백솜모카의 특성 손배달을 연이어 사용해서 덱에 있는 기본 불꽃 에너지를 두 장 패에 추가합니다. 사실상 불꽃 결정 한 장만 있으면 trash에 있는 기본 불꽃 에너지 세 장을 패로 회수하면서 게임을 끝낼 수 있는 상황인데요. 라고 말씀드리자마자 불꽃 결정을 사용해서 trash에 있는 불꽃 에너지 세 장을 회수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불구슬 서커스를 사용해서 패에 있는 기본 불꽃 에너지 일곱 장으로 인텔리레온 브이맥스를 기절시켜 두파팡 백솜모카 덱이 승리하게 되었네요.
이렇게 해서 두파팡 백솜모카 덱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V카드가 메인이 아님에도 이렇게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건 칼라마네로 이후 오랜만인 것 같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민바.